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도 남겨놓을 거니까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주도현입니다. 오늘 오월 육일 월요일이고요. 오늘 이 골렘코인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 사이에 무려 삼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저항 돌파 시도에 나섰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거래량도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카톡방에서도 문의 주신 분들이 많으셨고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골렘코인이 가지고 있는 상승 재료와 앞으로의 전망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 전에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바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우리는 어떤 걸 재료로 골렘코인이 상승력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이 부분을 살펴봐야 되는데, 사실 최근 나온 이슈로 이렇게 상승력을 만들어냈다기보다는 이미 이월 달부터 삼월까지 이 급등을 만들었던 재료로 여전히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봐야겠죠. 그리고 삼월에 이렇게 상승력을 만들 수 있었던 데에는 바로 이런 내용들이 재료가 됐었습니다. 자, 골렘 네트워크의 프로덕트 책임자가 엔비디아 지티씨 참석을 언급하면서 엔비디아 지티씨라는 게 세계 최대 에이아이 개발자 컨퍼런스였기 때문에 최근 급부상한 에이아이 테마가 골렘도 여기에 속할 수 있는 건가 싶어서 그 기대감이 반영됐다라고 봐야겠죠. 그 전에도 기술과 에이아이 융합을 모색하고 있다, 이런 게시글도 남기면서 상승력을 보여준 거다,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. 이런 비슷한 재료로 비슷한 내용으로 상승력을 보여줬던 앵커코인도 있죠. 자, 앵커코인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씨이오와 최고 기술 책임자 씨티오까지 이 엔비디아 지티씨에 참석한다라는 내용이 공개가 됐고요. 이 이후에는 실제로 뉴라라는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된 내용을 발표하면서 상승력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. 그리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기술적인 부분들도 함께 살펴보자면, 일단 단기적으로는 저항 라인이 바로 여기 대략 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저번 주에 시장이 좋지 않음에 따라서 함께 골렘코인도 이런 조정이 나왔었지만 이 초록색 단기 이평선 라인의 지지를 받고 다시 끌어올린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. 이미 이렇게 매물대가 이 라인에 쌓였고 여러 번 돌파 시도하고 있다라는 건 꼭 오늘이 아니더라도 조만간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돌파해 줄 수 있다라는 말이 되겠고, 여길 돌파하면 골렘코인은 훨씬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겠다 보여지는 부분입니다. 우선 이 처음 상승력을 만들었을 때 그전에와 다르게 이 거래량이 튀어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조정받는 와중에는 이 물량들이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다시 한번 상승할 때마다 거래량이 튀어나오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, 이 상승분을 꽤 큰 폭으로 반납했을 때도 거래량은 튀어나오지 않았다. 세력들은 이탈하지 않았다라는 걸 확인시켜 주는 거죠.
그리고 주봉으로 봐도, 그래서 길게 봐서 이전 대세 상승장까지 함께 살펴보면요. 자, 이때였죠. 이 골렘코인 같은 경우에는 벌써 이전 대세 상승장 때, 이전 비트코인의 반감기 때 만들었던 고점 라인 그 부분까지 와 있는 겁니다. 때문에 이 단기 고점 라인 위에는 매물대가 많이 형성되어 있지 않고, 매물대가 많이 형성되어 있지 않다라는 건 그만큼 이 구간에 진입하게 되면 더 빠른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뜻하죠. 그리고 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최근 흐름을 보시면 이 초록색 단기 이평선 라인이 빨간색 장기 이평선 라인을 위로 교차하면서 나온 골든크로스 이후에 상승력이 나왔고, 여기서도 이 단기 이평선 라인의 지지를 받고 다시 끌어올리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이는 차트다 말씀을 드리겠는데, 다만 한 가지 우리가 골렘코인에 투자함에 있어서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. 바로 이 골렘코인이 어디에 상장되어 있고 어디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 시장 상황을 함께 체크하셔야겠습니다. 무려 육십 퍼센트가 넘는 거래가 전부 업비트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국내 세력들, 이들의 자금이 들어와 있다. 이 자금의 흐름에 따라서 급등도 나올 수 있지만 덤핑하고 나가게 되면 급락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. 이 부분 인지하시고 매매 진행하셔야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세력들에 의해서 급등이 나오고 급락이 나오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올린 것보다 한번 덤핑하고 나가게 되면 더 빠르게 빠지는 거 우리가 여러 번 수도 없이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중간중간 비중 관리와 평균 단가를 조절하면서 분할로 매매를 진행하셔야겠고요. 이런 구체적인 타점과 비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카톡방에서 전부 공유해드리면서 그 상황에 맞게 제가 매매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카톡방은 전부 무료로 운영하면서 제가 이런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부분 안심하시고 여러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링크를 두 가지 남겨놨습니다. 현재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시다면 이 위에 있는 첫 번째 링크 클릭하시면 저에게 문자 보내실 수 있도록 화면이 전환될 거고, 여러분들께서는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요. 또 문자 전송 힘드시거나 현재 영상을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밑에 있는 두 번째 링크 통해서도 동일하게 참여가 가능하십니다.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방식으로 연락 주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들 타점과 비중 받아보시면서 조금 더 안전하고 전략적으로 매매 진행하셔서 올해 기대되고 있는 이 대세 상승장에서 꼭 큰 수익 얻어가시는 시간으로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. 저는 다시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대응 도와드리고 상담 도와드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